찬송가 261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것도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은혜로, 공의로, 사랑으로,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병든 자 치료받게 하시고 문제가 있는 자 해결받게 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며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여러 가지 송사 문제로 고민하며 애타고 눌린 귀한 우리 성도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의 광선 발하여 주시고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묶인 것 풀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미크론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대선 가운데 정직하고 투명하며 무엇보다도 유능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리더십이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순간에도 복음을 두고 해외 나가 있는 참으로 낯선 곳에 가 있는 우리 선교사들의 삶과 그들의 자녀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시편 99편 말씀입니다. 시편 99편. 본문이 짧습니다. 우리가 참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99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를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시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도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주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오늘 1절에서 3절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까 하나님의 통치는 만민을 떨게 만드는 엄위함이 있습니다. 엄중함이 있고 공의가 있죠. 그러니까 누구든 하나님의 공의에 벗어난다면 그 공의는 하나님의 공의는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규칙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규칙이 물론 사람들에게 때에 따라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규칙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예측 가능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일정한 일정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 일정성을 인정하기보다는 남에게 인정하길 원하고 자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흔히 말로 내로남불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바로 그런 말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의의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나에게 대해서도 일정 그리고 분명하게 기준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준보다 더 분명한 기준을 갖고 계시죠. 그것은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앞에 모든 만민을 떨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럼 공의만 있느냐? 꼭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도 계시다는 거죠. 가장 큰 어떤 사랑과 공의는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면에서 사랑만 또 강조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랑만 강조하다 보면 이것이 균형을 잃어버리고 맹목적인 것이 되어버리죠. 사람들은 자기만 사랑받기를 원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사실 하나님이 악인이 재앙을 받고 악인이 심판을 받는 것을 결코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알고 이 하나님의 그 함께 동행을 했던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켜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행복하다. 너희는 행복자다. 왜 그랬을까요? 결국 그 하나님이 그들을 영원히 버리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시온, 이 시온이라는 것은 그냥 시온이 아니에요. 사실 알고 보면 여부스가 점령을 했던, 그러니까 여호수아에 의해서 땅이 분배된 이후에도 계속 이 여부스 족속이 점령했던 땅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윗이 그것을 점령하는데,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이곳은 뭐 우상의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점령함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 이스라엘의 중심으로 거듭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 하시는 일의 놀라운 위대함, 하나님의 그 놀랍고 하나님의 그 유일한 그 모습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하나님은 거룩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고, 4절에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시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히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야곱이라는 말은 여기서는 이스라엘 전체 족속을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전체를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감사하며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권능의 하나님, 지식의 하나님, 지혜의 하나님. 그 하나님 뭘 사랑하냐? 정의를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정의를 사랑하신다고 하죠. 요즘 도핑이니 뭐니 그런 얘기로 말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도핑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세상은 어떻게든 간에 무마하려고 넘어갑니다. 러시아는 그저 넘어가려고 하는데 사람들 생각은 그렇지가 않아요. 결코 공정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건 역시도 공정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의 그 선수의 연기가 아무리 그 노력한 것이 아무리 탁월하다 하더라도 중계를 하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소외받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린 뭐예요? 아, 공의는 살아있구나. 아닌 것 같은데 그저 힘 있는 자가 정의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뒤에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이 믿는다는 것은 공의를 우리도 믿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참 우리 교회를 이렇게 일삼아서 부당하게 요구했던 사람들에게 답변서를 보낸 지가 이제 며칠 됐어요. 참 그 답변서 물론 이제 제가 쓰고 나중에 그 잠깐 조언을 구하긴 했지만 거의 원래 쓴 그대로 갔어요. 그러니까 아마 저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음을 분명히 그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뭐 이렇게 꾸미고 말 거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고, 그리고 또 재판, 그 정의라는 것은 또 뭐하고 관련이 있냐면 재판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이게 재판장들은 뭐예요? 한쪽으로 휘둘려서는 안 돼요. 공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겠죠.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재판관을 세우셨을 것이고 또 공의로운 과정을 통해서 아마 우리의 그 억울하고 답답함들을, 그리고 또 거기 여러분 가운데 억울하고 답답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역사하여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6절 있죠? 그들의 제사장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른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여기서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의 공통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들은 뭐예요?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근데 그들의 역할은 뭐예요? 그들의 역할은 이렇게 두 가지 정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들의 역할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전하고 자신들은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어땠어요? 지키지 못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제일 하나님의 징계 중 무서운 징계는 뭐냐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가 잘못 갔으면 하나님께서 잘못됐다고 말씀하시면 좋은데 그냥 방치하시는 거. 그게 최고의 두려움이죠, 사실은. 꼭 맞고 나서 돌이키는 사람이 있어요. 맞기 전에 돌이키는 것이 좋은데 습성적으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참 그런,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품으신다는 거예요. 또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제사장들의 중요한 것은 바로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의 중요한 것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으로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의 그 그들의 그 기도에 응답을 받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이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하나님의 법 앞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요. 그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어제의 죄, 오늘의 죄, 미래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뤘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우린 그 사실만 믿기만 하면 돼요. 마치 놋뱀을 바라봤던 사람이 치료받듯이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 순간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이 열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리켜 행복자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가 변덕스러울지라도 그분은 변덕스럽지 않고, 그분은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먼지같이 연약한 자라더라도 그분은 천하보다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또 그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땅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우리를 통해서 세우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보존하시는 놀라운 위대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름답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넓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점점 장성하게 성장하여 예수님의 분량에 이룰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공의 가운데 온전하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419장입니다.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이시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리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